안녕하세요. 앞마당 중화요리 마쓰부입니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네.
열이 너무 올랐네. 자, 이제 오늘은 제가 특별히 어, 밀키트 준비한 밀키트 제가 만든 거예요. 마파새우 요리하는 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다시 절로 가, 절로 가,
마요.
절로 가봐, 절로 가봐.
마시지 말라고요.
안녕하세요. 앞마당 중화요리 마쓰부입니다. 오늘 제가 마파새우 밀키트 요리 조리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파새우 제가 만들어서 판매도 할 거고 할 거니까 많이 이용해 주세요.
아니요? 나는 안 좋아해요.
자, 먼저 기름이 팬이 좀 불에 달가졌으면은
많이 안 이용해줄 거예요.
기름을 고추기름,
바꿨어 안 좋아해줄 거예요.
어우, 고추기름, 밀키트 고추기름. 자, <laughs> 밀키트 고추기름이 왜 이렇게 안 나오나요? 아, 밀키트 고추기름. 자, 고추기름. 자, 고추기름을 두르고 바로 새우 투입! 새우 투입! 자, 새우를 먼저 고추기름에 익히는 거예요.
음, 음. 그럼 괜찮아요. 많이 써줄게요.
집에서 하실 때 이게 후라이팬에 코팅을 먼저 하거나 아니면 코팅 후라이팬을 쓰면은 안 달라붙고 참 좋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새우가 익을 때까지 계속 볶아주세요. 여러분도 앞마당 있으신 분들은 아마 이런 거 하나 사가지고 앞마당에서 하세요. 아주 좋습니다. 집안에서 하는 것보다 최고예요.
<laughs> 그럼 니발에서 사는 것보다 최고?
절로 가 있어.
이렇게요? 얼음 최고요?
어, 최고예요.
얼음 최고요?
이리 와, 이리 와.
어, 얼음 최고!
저쪽으로 가 있더라고.
이리 와.
아, 불이 좀 약할 때는 빨리 여기다 넣어가지고 이제 화력, 화력 추가, 화력 추가,
화력 추가. 화력 추가.
화력 추가. 자,
차인이 이리 와. 너 넣지 마.
자, 이제 새우가 볶아지면은 여기서 이제 양념이 들어가야죠.
누들 간사를 왔습니다.
양념이 먼저 전에 파, 마늘, 파, 다진 파, 다진 마늘 집어넣고,
먹기 싫은 것 같아요, 저가. 야채들만 들어있으니까.
아, 차가워.
<laughs> 아빠가 요리한 거는
차가워, 차가워, 차가워.
아, 아주 잘 되고 있죠?
아빠가 요리한 거는 안 먹고 싶네요.
하나, 다 먹었어.
소스.
다 닦아. 이거 안, 안 구운 거.
소스 투입.
닦아.
마파새우 소스 투입.
맛보세요.
밀키트.
음, 우와, 이거 진짜 잘한다, 아빠 요리. 그쵸? 그쵸?
자,
아빠 진짜 잘해요, 요리!
자, 여러분들 캠핑 가서도 이거 밀키트만 있으면은 이런 거 장비 하나 구입하셔가지고 캠핑 가서 해먹기 아주 좋아요. 이거 중식 후라이팬 이거 얼마 안 해요. 만 팔천 원인가? 그 정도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어, 안 돼.
자, 그리고 다음에 들어갈 거는 우리 육수.
영수야, 그거랑 그거.
육수. 육수. 육수 들어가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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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육수가 끓여야죠. 육수가 끓어라, 끓어라,
오, 대박.
알았어, 알았어.
끓어라.
아유, 엄마 때문에 나 넘어졌다. 엄마 때문에 넘어졌네요.
그 이거 특제 마파새우 소스. 오예. 특제 소스 투입. 투입. 자,
그리고,
맞아.
오, 오, 좋아요. 좋아. 두부도 넣고, 자, 청양고추도 팍팍.
산에 들어갔다. 어, 발 하고 들어가 넘어지니까.
밀키트가 이런 게 좋아요. 참. 다 이제 재료가 준비되어 있고 양념이 있으니까 볶으면서 순서대로 딱 있는 거 넣기만 하면 요리가 완성이 됩니다. 자, 이제 끓일 때만 기다리면 되는데 화력이 아까 너무 죽여가지고 화력이 조금 약해졌네요. 아까 화력이 진짜 셀 때 탁 했으면은 최고였을 텐데. 그리고 조만간 이거 또 화덕도 업그레이드 할 계획이니까 업그레이드 방법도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아, 여러분도 같이 집 앞에 마당에다가 아니면 캠핑을 가서 이런 거 하나 만들어 가지고 저랑 같이 요리를 해보자 이겁니다. 조용히 해.
<laughs> 아니요? <laughs> 그리고 구독 많이 안 해줄 거예요.
오, 좋아. 화력이 올라오고 있어.
어디요? 하여 유료하고.
올라오고 있어, 올라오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요.
좋아.
좋죠, 아빠, 좋죠.
끓을 때까지 기다리죠.
끝까지 기다리자.
아, 불이 생각보다 약하네. 앞마당 중화요리. 아, 집안에 냄새도 안 배기고 앞마당에서 하니까 아주 운치 있고 애기들도 좋아하고 와이프도 좋아서 웃고 있고.
<laughs> 뭐야? 그런데 아빠가 요리를 다 태워버렸습니다.
아, 절로 가. 뜨거우니까 절로 가.
아빠가 요리를 다 태워버렸습니다.
절로 가. 뜨거워. 절로 가.
구독자 친구들, 아빠가 어 아빠가 요리를 다 태워버렸습니다.
어우 매워. 어우 매워.
아, 뜨거워, 이리 와.
절로 가라고.
아빠가 요리를 다 태워버리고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화력이 엄청 약하네. 보는 사람들이 답답할 수도 있겠어요.
너무 답답한 거 아닌가요?
<laughs>
너무 답답해요. 그냥 빠샤!
가까이서 해야지.
막 태워줘. 막, 막, 엄청, 막, 완전 불이 엄청, 완전, 완전.
다음에 업그레이드 하면은 이제 화력이 더 셀 거예요.
기름을 뿌려봐.
자, 화력이 올라오고 있어요. 아까, 아까 장작 넣은 게 이제 타고 시작해가지고 이제 반응이 오네. 이제 절로 가세요. 절로. 절로 가세요.
어, 위험. 줘, 줘.
자, 이제 끓으면은 요 물전분 제가 다 물전분도 다 만들어 놨어요. 이게 봉지 안에 들어있는데 요거를 풀기 전에 봉지 안에서 이거를 잘 풀어줘요. 물전분을. 아, 저기가 화면이지. 물전분을 잘 풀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물과 전분이 섞여 있는 거니까 이거를 잘 풀어주시고, 이제 끓으면은 요것만 넣어서 마무리하면 돼요. 그리고 아까 고추기름이 아마 제가 갈 때 두 봉지가 갈 거예요. 그럼 마무리하고 마지막에 고추기름을 한번 더 뿌려주면 돼요. 저는 없어요. 아까 다 써가지고. 어우, 이거 한번 와서 또 비주얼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
막, 팔이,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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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막 엄청 많이 나왔어.
카메라 이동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카메라 이동. 뽀글뽀글 하면은 이동할게요. 뽀글뽀글 하면.
막, 막. 완전, 막, 눈이 다 녹아보여요.
아니, 겁나게 뽀글뽀글 안 하네.
겁나게 뽀글뽀글 안 해서 저는 실망입니다요.
정우야, 장작을 더 넣었어야 돼.
구독 안 해줄 거예요.
아니, 장작을 더 넣으면 돼요. 장작을 오늘 좀 적게 넣었어. 구독을, 장작을 더, 불이 약하다고 구독을 안 했는데. <laughs> 엄청 속상하지, 그러면.
구독 안 하고 싶어졌어요.
<laughs> 엄청 속상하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어, 막, 막, 막 시원하게, 속이 막 시원하게 왜 안 합니까?
<laughs>
막 속이 완전 시원하게.
이 정도면 그래도 아주 잘 되고 있어요. 원래 엄청 센 불에서 요리해야 되는데,
근데, 그래서 구독 안 해주고 싶어요. 어, 구독 안 해줄래요. 구독 안 해줄래요.
아, 장작을 좀 아까 처음에 센 불로 했어요. 아까 너무 세가지고 불을 제가 줄였더니 불이 약해져 버려가지고, 아, 아 정말 이게 다음에는 진짜 센 불로 할 거예요.
차라리 센 불로 할 걸.
음, 음, 웃겨.
좀 더
센 불이요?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차인이도 저쪽으로 가세요.
피자를 만들어 보겠어.
우리 아들.
눈으로 피자를 만들어. 눈 피자. 눈 피자.
네, 알았어요.
나오 없어져.
자, 그래도 한번 찍어주세요. 이 정도면 찍을 만치는 됐어요.
아니, 안 찍어줄 거예요, 구독.
자,
하나도 안 찍어줄
이렇게 보글보글 보글보글 끓죠?
구독 하나도 안 찍어줄 거예요. 한 번도 안 찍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보글보글 보글보글
구독 한 번도 안 찍어줄
아주 맛깔나는 자태가 지금 완성이 됐어요. 불이 더 세면 좋은데 이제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끓으면은
짜!
이건 뭐, 어, 불이 약해서 이거는 엄청 부드러운 요리가 되겠네요. 수비드, 수비드. 완전 수비드급이에요. 자, 물 전분을 풀어서
오.
마무리를 해주는 거죠. 마무리를. 그러면 이제 점성이 생기죠. 농도가. 전부 나타나라.
그래도 구독 안 해줄 거예요.
어우, 그래도 이 정도면 됐어요. 자, 그럼 여기서 한 번씩 이렇게 저어주고.
그래도 구독 안 해줄 거예요. 그래도 구독 한 번도 안 해줄 거예요.
어우, 자, 이렇게 하면
야! <laughs>
마파새우 완성입니다. 집에서도 따라 하시면은 잘 될 거예요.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안 돼!
따라라. 마파새우.